안녕하세요. 오늘은 빔스 꿀팁을 한번 더 얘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오토바이 검사 접수로 들어가셔서 오토바이 번호를 여기다 입력하시고 조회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활성화가 될 겁니다. 제원관리 번호를 보시면은 파란색의 밑줄 친 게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창이 하나 뜨는데요. 이런 상세 제원이라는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여기서 오토바이의 제원도 볼 수 있고 외관도 또 볼 수 있고 도면도 볼 수 있고 일일이 안 찾으러 다니셔도 되겠더라고요. 참 편리한 기능이라 소개해 드렸고요. 똑같은 예로 이제 자동차 검사 접수에서 차량 번호를 여기서 입력을 하시고 조회를 하시면은 여기가 마찬가지로 활성화가 되겠죠. 활성화가 되면은 검사 이력 조회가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 여기가 사이즈가 안 맞아서 <laughs> 차마 넣지 못했는데 검사 이력 조회를 클릭하시면은 각자 차대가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차대 번호를 재타각한 차에 한해서 나타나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파란색 글자에 밑줄 친 게 보이시죠? 여기를 또 클릭하시면은 또 창이 하나 뜹니다. 여기 표기 시행 내역이라는 창이 뜰 텐데요. 간혹 여기 표기 위치 차대에 차대 번호가 어디에 재타각했는지 여기 보시면 뒷바퀴 측면이라 적혀있죠. 어디에 재타각을 했는지 이렇게 적어 놓은 공단이 있더라고요. 이걸 보고 찾으시면 됩니다. 또 여기서 알아볼 수 있는 게 파란색 글 밑에 밑줄이 있다면 무조건 눌러보면은 아, 이거는 <laughs> 누르면 뭔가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마 이 외에도 더 있을 것 같은데 더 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